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어, 팔월 구일 아침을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코인 시장이 엄청난 조정을 받았죠. 지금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까지도 엄청나게 빠졌다가 지금, 어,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제 관심 목록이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주목할 만한 게 비트코인이죠. 제가 어제 모든 코인을 다 팔고 비트코인만 투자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투자한 다음에 BTC 시장으로 넘어가서 비티씨에 등록되어 있는 페이코인에, 어, 전부 다 투자를 올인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어, 수익이 난 거는 아닙니다. 어, 제 계좌를 보면, 아, 수익이 조금, 조금 났네요. 지금 비트코인이 그나마 좀 올라와서, 어, 지금 한 이천 원 정도 수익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근데 다른 코인들이 오 퍼센트, 뭐 이 퍼센트, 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웨이브, 심지어 제가 믿고 있던 웨이브조차도 사 퍼센트가 지금 빠진 상황에서, 어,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었다는 거는 엄청난 행운이죠. 어, 그리고 저는 페이코인에 지금 칠백만 원 정도를 올인을 쳤습니다. 어, 페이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다날, 다날이라는 업체에서, 어, 적극적으로 만든 코인이죠. 그래서, 어, 최근에는 뭐 제휴를 비롯해서 각종 언론 매체에서 페이코인이 많이 등장하고 있고, 또 비트코인도 상용화를 시작을 했죠. 또 전 세계에 약 칠만 개, 칠만 개 맞나요? 칠만 개 정도의 업체하고, 어, 이런 활성으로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를 한 이후에, 어, 급격하게 지금 물량이 지금 늘어났어요. 지금 페이코인을 보면, 어, 연, 연달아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지금 BTC 시장하고 비트코인하고 디커플링 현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비티씨장도 보통은 같이 따로 오르는데 페이코인은 반대로 가죠. 지금까지 계속 반대로 온 거예요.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고 있을 동안 페이코인은 계속 떨어졌죠. 근데 이 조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왜냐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서 가치가 올라가는데 구매하게 될 페이코인 가치는 상당히 저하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페이코인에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 물론 오늘 더 하락을 해서 뭐 사 퍼센트대가 떨어지고 뭐 오 퍼센트대가 떨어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판단하기에 페이코인은 어느 정도 충분히 지금 떨어졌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이제 이때부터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저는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코인에 과감하게 투자를 했고요. 어, 일단 제가 투자한 거는 그래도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웨이브에 그대로 들고 있었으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그냥 그대로 받아야 했고, 또 뭐 도지라든지 이클래식이라든지 이더리움이나 이런 데 투자했어도 역시나 마이너스 계정이 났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비트코인에 올인을 치면서 비트코인에 제가 영 점 육 정도 평균적으로 뭐 계속 줄이고 줄이고 해서 영 점 오 정도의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팔천 원이라도 일단 수익을 올렸고요. 어, 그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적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오늘장이죠. 오늘장에 과연 조정받은 코인들이 반등을 하느냐, 아니면 반등을 하지 않고 다시 한번 하락장으로 이어지느냐, 그리고 비트코인의 행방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거와 더불어서 제가 투자한 페이코인은 과연 오늘도 하락을 할 것이냐. 오늘까지 하락하면 정말 일, 이, 삼, 사, 오, 육 연속 하락이 되는 겁니다. 그럴 확률은 좀 드물다고 봅니다. 이제는 좀 반등할 때도 됐다. 그래서 오늘 장세를 좀 지켜보다가 나중에 다시 또 한번 방송을 켜서 어, 오늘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